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정원님. 3월달 토익 시험은 우리 잘 치르셨어요? 갑자기 이제 4월에 대학원을 넣어야 돼서 그렇게 막 몰아붙이셨군요. <laughs> 밀어붙이셨군요. 최대한 좋은 점수 나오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원하는 때 입학하시기를 바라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4월 달부터 준비 다시 하신다는 거잖아요. 여기 마지막에 보니까 9월 전까지 차근차근 하면 성적이 오를까요? 라고 했는데, 네, 당연히 올라요. 그러니까는 정원님이 너무 이제 급하게 시험을 치르는 상황이 와서 한 달 정도 기간이 밖에 없었던 거잖아요. 근데 한 두 달 에서 3달이면 아주 충분해요. 정말 충분하게 점수를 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2달 정도는 여유 있게 가져주셔야 되는데, 한 달은 영어를 지금 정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영어를 탁 완전 놔버렸다가 좀 쉬었다가 다시 이렇게 올리는, 이렇게 쭉 올리는 기간도 필요하기 때문에 한 달은 너무 빡빡합니다. 그래서 2달에서 3달 정도면 아주 충분하고요. 그 스케줄을 짜드리면 4월부터 네, 750부터 차근차근 다시 들으세요. 지금 750 RC 강의가 뭐 LC, RC 다 수강하실 건지 아니면은 RC만 들으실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LC 수업, LC도 성적을 높이 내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토익 시험은 결국은 LC, RC 합산 점수인데 LC에서 점수를 쭉쭉 올리기가 훨씬 더 빠릅니다. 그래서 둘 다 해주셔야 되시고, 그 다음에 750 LC, RC가 각각 RC가 2015년 버전 25강이죠. 그 다음에 LC가 20강. 그래서 하루에 한 강씩 해서 한 달에 완성하시고요. 중간중간 모의고사를 봐주셔야 돼요. 근데 그런 계획표 같은 건 우리 학습자료실에 가보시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스케줄을 짜야 할지 거기에 학습자료실에 그 예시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요게 완강하시면 요거를 문제풀이로 그 다음에 돌리는 게 850반이에요. 그러니까 750반을 개념을 완벽하게 중간중간 계속 누적 복습을 하면서 완벽하게 머리에 놓고 그 다음에 850으로 넘어왔어야 되는데, 850 했다 750 했다 그러면은 너무 헷갈리고 중간중간 텅텅 빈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850으로 넘어오시고 문제풀이는 그 이후에 많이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풀이 위주의 공부가 지금 상황에서는 절대 좋지 않거든요. 왜냐면 그 많은 문제들은 결국은 거의 똑같은 문제를 가지고 단어만 바꿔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틀린 것도 틀리고 또 틀리고 또 틀리고, 그게 아니라 정확하게 한번 딱 알면 다음번에 비슷한 문제니까 다 똑같아 보여요. 당연히 맞출 수 있어요. 처음부터 아예 꽉 잡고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계획을 다시 짜드리면 다시 750반을 한 달 동안 마무리를 하되 복습하고 복습하고 복습, 누적 복습하면서 하루에 한 강씩만 들어나가시면 돼요. 더 많이 할 것도 없어요. 누적 복습이라는 건 1강 듣고 2강 듣기 전에 1강 거 다시 복습, 3강 듣고 1, 2강 거 다시 복습, 이렇게 누적 복습 계속 해오는 거죠. 한 달 동안. 그리고 나서 이제 850반 가서 문제를 어떻게 접근하는 건가, 개념을 완벽히 알았으면 문제를 풀 때 어디를 보고 그렇게 빠른 시간 안에 풀어야 되는 건가. 토익 시험이요, 굉장히 스피디한 시험인 거 이번에 시험 봤으면 알았을 거예요. 이게 막 되게 어렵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솔직히 다른 영어 시험에 비해서 이건 상대적인 거지만 그래도 다른 영어 비해서 막 되게 어렵거나 그러진 않아요. 근데 200 문제를 120분 동안에 푸는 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한 문제는 거의 초 단위로 가야 돼요. 탁탁탁탁. 근데 그건 어떻게 하는 거냐? 문제를 보자마자 유형을 파악해야 되는 거고, 그걸 끊임없이 저랑 750반이랑 850반에서 계속 훈련하는 거예요. 토익을 완전히 다 간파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 빠르게 풀되 정확하게 풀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는 혼자서 750, 850반 마무리하면 아마 이렇게 두 개가 패키지 묶은 게 있을 거예요. 수업 들을 수 있는 750, 850반 패키지가. 그러니까 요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또 문제를 풀어보고 싶다 하면은 개인적으로 문제집을 사서 풀어도 되고, 아니면 문제를 굉장히 많이 푸는 용으로 아예 만들어 놓은 4천제 있어요. 우리 학원에서 발행한 4천제 있고 제가 해설 강의도 다 올려놨고, 요거 해도 요렇게 해도 되고, 이제 이건 그 다음 얘기고, 아마 제 생각에는 정원님이 750, 850까지 목표 점수가 지금 몇 점인지는 모르겠지만 요거 들을 동안에 점수는 나올 것 같다, 목표 점수 나올 것 같다 생각하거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이거 수업 듣는 동안에도 4월달, 5월달 토익 시험 계속 보셔야 돼요. 토익 시험은 지금부터는 계속 치러 나가셔야 돼요. 그 다음에 요거 수업 듣는 동안 중간에 일주일에 한 번씩 모의고사 봐야 되는데, 아까 말한 것처럼 요런 것들은 다 학습 자료실에 그 스케줄표 올라가 있습니다. 그거 보고 꼭 참고하시고요. 또 중간에 상담할 거 있으면 상담하면서, 우리 학생들이 이제 인강은 보통 현장이 아니니까 상담 없이 이렇게 혼자 결정해서 한단 말이에요. 근데 수업을 하다가 아, 내가 이게 맞는 건가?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가 싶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마 정원님도 그런 실수를 했었던 것 같은데, 일단 750, 850부터 차분하게 들으시면서 중간중간에 궁금한 거 있거나 상담할 거 있으면 상담하면서 하시면 가장 정확하고 빠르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어쨌든 3월달 시험은 최대한 좋은 점수 뽑아내기를 바라고요. 4월부터 이 감 지금 어쨌든 지금 다시 공부했었잖아요. 이 감 떨어뜨리지 말고 바로 공부 시작하세요. 토익은 한 일주일 쉬어도 그 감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는 아까우니까 바로 좀 하루 이틀 쉬시다가 시작하시고요. 화이팅 하시고, 저랑 중간중간 꼭 상담해요.